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삼십일 목요일 날입니다. 어, 오늘은 테슬라에 대해서 말을 할 텐데, 테슬라가 이제 전고점 이 사백팔십팔 달러를 뚫을 만한 저는 힌트를 좀 찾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에 좀 그만큼 큰 이슈가 나왔고, 어, 차트로도 지금 조만간 뚫을 기세죠. 지금 충분한 웅덩이를 만들어줬고, 어, 개인들은 대부분 이제 털리거나 이제 쇼치다가 이제 손실로 전환했을 텐데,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여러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데 여기다 숏을 친다는 건 정말 안 되는 행위다. 그래서 여러분들 숏은 치지 마시고 하더라도 하단에 내려왔을 때 롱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다라고 줄곧 말씀드렸습니다. 이따가 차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더 깊숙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은 새, 새로운 내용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나스닥 간밤에 종합지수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떨어졌었죠. 떨어졌다가 오르고 이런 느낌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유는 지금 파월에서 파월이 십이월 추가 인하가, 어, 좀 위원 간의 의견이 분분하다. 그래서 인하 확률이 대폭 하락했습니다. 원래는 십이월까지 이제 금리 인하가 연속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줬는데 칠십일 퍼센트로 하락하면서, 아, 이거 금리 인하가 안 될 수 있나? 어, 시월에 금리 인하는 거의 확정적이지만은 십이월에 금리 인하가 좀 불확실해지면서, 어, 주가적으로 변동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하락분을 메꿔주는 이슈가 있어요. 이슈가 뭐냐면은 어제와 이어서 이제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고공행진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제 트럼프하고 시진핑 주석하고 이제 만났죠. 그래서 중국 판매 제한을 완화한다는 이 시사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에이치 이백에 어, 보다 성능이 열 배 좋다고 말하는 이제 블랙웰 칩에 대한 부분을 논의하고, 이 중국 시장에 엔비디아가 이런 칩을 대량으로 판매할 수 있다면 엄청난, 어, 시장 매출 점유율이 있겠고, 어, 말씀드렸지만은 결국에는 이 엔비디아가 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팔기 때문에 중국 시장을 현재 계속해서 이 하드웨어 부분에서 공급을 하면서 장악을 해간다면은, 어, 중국 시장의 대부분 에이아이 기업들은 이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까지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가 중국의 지금 현-, 현재 중국의 개별적인 에이아이 산업망을 되기 전에 엔비디아의 자사 제품이 들어가가지고 전체적으로 영역 확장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미중 무역 관세 이런 전쟁 부분들로 인해서 다소 이런 진척이 늦어지고 있는데, 어, 완화가 조금 된다면은 이건 엄청난 엔비디아의 호재일 수 있고, 결국엔 제가 말씀드리지만 엔비디아의 호재는 결국엔 테슬라로 또 직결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어, 긴밀한 파트너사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테슬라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같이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어, 구글 매, 매출 견조하게 잘 나왔고, 메타는 어, 나쁘게 나오진 않았지만은 이십육 년도에 이제 비용이 증가한다는 부정적인 발언 때문에 다소 하방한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시장 보시면은 이렇게 엔비디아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고, 테슬라도 그래도 음봉은 아니에요. 양봉 상승 마감했다는 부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말씀드릴 게 뭐였냐면은, 이게 뉴스 제목만 보면은 자율주행 기술 불안으로 사이버캡 보급형 전기차로 판매 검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전 이게 정말 초긍정적인 뉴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차 포기하나 사이버캡 운전대에 도입 검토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제 기사 내용을 좀 자세히 읽어보자면 블룸버그에 따르면 로빈 덴 홀름 테슬라 이사회 의장은 필요시 사이버캡에 운전대와 페달을 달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대량 판매를 위해 근본적인 설계 변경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하고요. 현실적인 타협에 나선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어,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완전 자율주행 차량에 보수적인 태도를 견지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율주행 차량이 이천오백 대까지밖에 운행이 불가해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지금 규제 완화가 일어나지 않다라고 있는 거죠. 왜냐면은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이 어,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렇게 빠르게 할지 못한다면은 결국엔 기존에 있는 이 사이버캡, 음, 사이버캡 차량이 기존에 핸들을 안 달고 있는데 핸들만 달고 페달만 달아가지고 그냥 일반 운전자로, 운전용 자동차로 보급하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다? 가격이 예전에 말씀드렸던 모델 투로 나올 가능성이 지금 현실화됐습니다. 그래서 모델 투로 나오면서 저가형 자동차 이만 오천 불짜리가 이제 나온다는 거죠. 지금 현재 테슬라는 이제 거의 한 삼만 육천에서 거의 사만 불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만 오천 불짜리가 나오면은 사실 어떻게 되냐면 이게 세컨카고, 세컨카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뒤트렁크는 공간이 엄청나게 넓고 운전좌석은 두 개밖에 없지만은 결국엔 이 세컨카로 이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소프트웨어만 공급해주면은 에프에스디를 장착해서 이거를 로보택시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게 진짜 얼마나 크냐면은 결국에는 일반 개인들의 차량을 구매 유도하고 빠르게 영역 확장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차량 규제에 대해서 문턱이 높다라면은, 규제 때문에 안 된다라면은 일반인들한테 팔아가지고 결국엔 규제가 풀릴 때 일반인들이 그거를 수익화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적인 타협으로 인해서 기존에 어, 일론 머스크의 그 로보택시에 대한 방향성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우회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 투자자분들은 어, 이거 규제 때문에 늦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어, 규제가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핸들 달고 페달 달게 하면서 빠르게 규제를 타파할 수 있는 방향성을 지금 제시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드리자면은 이러한 규제, 규제를 타파하는 변경된 사항으로 진행이 된다면은 이게 일반 자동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어떤 게 지금 좋냐면은 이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다른 각 나라의 국가에 이 일반 차량, 일반 전기 차량으로 보조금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차량 가격이 이 점 오 불짜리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플러스, 아, 마이너스 비용이 되는 게 보조금 비용이 책정이 된다라면은 정말 이천만 원대의 저가형, 저가형 전기차, 근데 로고가 테슬라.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기존의 테슬라 모델 쓰리, Y, X, S 가지고 있, 있으신 분들도 이거는 세컨 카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가뜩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유지 비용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거는 세컨 카로 가져가면서 에프에스디가 이제 생-, 상용화가 되고 로보택시로 전환할 수 있으면은 내 개인 차량이 이제 돈을 벌어다 주는 로보택시가, 로보택시로 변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굉장한 생산, 인도량이 굉장히 많이 점쳐질 거라고 생각하고, 결국엔 저가형 차량에 대한 빈 공백을 지금 로보택시가 확실, 사이버캡이 확실하게 이 부분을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기존에 지금 전체적인 테슬라 운행 차량이 팔백만 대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거 플러스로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세컨 카로 되기 때문에 이 팔백만 분의 팔백만 대, 어, 앞으로 더 나아가서는 천만 대, 천만 대, 이천만 대, 이천만 대 이렇게 더블로 늘어나겠죠. 왜냐면 이거는 누가 봐도 세컨 카 개념입니다. 음, 왜냐, 왜냐면은 이인석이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적으로 그, 계속해서 할 수는 없고 세컨 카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디자인적으로도 이게 세컨 카로 된다면은 한번 디자인 한번 보시죠. 결국엔 이런 세컨 카로 진행이 된다면은 어, 저는 정말 가격 상관 안 하고 세컨 카로 일단은 살 것 같아요. 정말 아기자기하고 이 뒷트렁크가 공간감이 엄청 넓기 때문에 이제 이인좌석이기 때문에 뒷트렁크 공간량이 매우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컨 카로 충분하게 활용 가치가 있다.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음. 게다가 기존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하얀색 차량이었는데 지금 금색 차량, 요 금빛 차량이 굉장히 좀 매력적이죠.
뒷트렁크가 굉장히 넓다. 이런 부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테슬라 차트 한번 그럼 세부적으로 보자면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었죠. 이 삼각수렴 형태에서의 굉장히 힘의 응축 부분이 커, 큽니다. 큰 자리고 여기서 우리가 저가 대응해야 된다 말씀드렸고, 위든 아래든 그럼 삼각수렴 이후에 움직일 텐데 일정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저가를 계속 올려주다가 결국에는 이 저가를 깨지 않을 것이다. 왜냐? 여기서 자사주 매입 삼백구십 달러대에 일론 머스크가 샀죠. 자사주 매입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절대적으로 모아가야 된다 말씀드렸고, 결국에는 웅덩이를 만들어준 다음에 위로 솟아오르는 모습이에요. 그만큼 지금 여기 때 매물대도 거의 끝나는 일 개월의 조정 상태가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음, 여기 하단부 일 개월부, 그렇다면은 이제 곧 사백팔십팔 달러를 강하게 뚫게 되는 그림이 나타난다는 건데, 여기서 빗각으로도 한번 보시면은 정말 매력적인 게 이 최고점까지는 쭉 올라가는 그림이 쫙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끈적하게 붙었거든요. 이 빗각을 닫기 전에 여기서 모았다가 쳐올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강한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오백 달러 당연히 가겠죠. 당연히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 엠투 통화량, 그러니까 시중에 유통 물량을, 돈의 물량을 푸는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럼 전체적인 시장의 멀티플을 가지고 있는 테슬라의 유동성이 공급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제 셧다운이 진행됐는데도 트럼프 정부는 좀 느슨하죠. 별 문제 없다. 그게 왜 그러냐면 감세 안에 이미 부채 한도를 늘려놨기 때문입니다. 이미 돈을 말도 안 되게 지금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결국에는 돈을 찍어내면은 정책적으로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개개인들한테 현금이 폭증하겠죠. 현금이 늘어나고 그럼 소비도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음, 평상시 그냥 밥 사 먹던 거 고기 사 먹고 약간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에서는 통화량이 굉장히 찍어내져 있고, 그게 지금 부동산과 증시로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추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추세에서 당연히 테슬라에 올 수밖에 없다. 음, 이런 재료들이 있는 거. 그리고 차, 차트적으로 봐도 지금 너무나도 좋고, 이전의 흐름 이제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이런 흐름, 박스권, 이렇게 박스권 조정 이후의 상승 흐름이 굉장히 도와, 좋았었거든요. 박스권 이후의 상승 흐름 굉장히 좋았었고, 지금 현재 당, 중장기 박스권, 단기 박스권을 이뤄주고 지금 상승으로 돌파하려는 움직임, 이 움직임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대응한다라면은 지금 육백 달러까지 간다면은 그래도 못해도 못해도 플러스 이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자리고, 근데 결국에는 지금 십일월 육일 날에 주주총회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일어나는 게 뭡니까? 보상안 통과잖아요. 보상안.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이 통과하게 된다면 목표 중 하나가 시-, 현 시가총액에서 여덟 배가 진행되는 거. 그렇게 된다면은 이천육백 달러까지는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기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이 항상 있는 거예요, 시장에는. 근데 이제 이천육백 달러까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플러스 이십이 아니라 플러스 이백, 이백 퍼센트, 플러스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훨씬 넘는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 대응 자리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버블이다 버블이다 하는데 그건 에이아이 뭐 말이 나온 거지만 에이아이도 지금 버블은 사실은 아니고요. 시작점이고 뉴, 뉴노멀 시대에서 버블이 아니니까 우리는 지금 자신감 있게 인사이트를 가지고 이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투자를 꾸준하게 이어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여기 저항점 맞고 숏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을까봐 항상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말씀드려요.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 아이들인데 왜 숏을 치느냐, 절대 그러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 다시 한번 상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일정 보자면은 십일월 육일 날에 주주총회 나와 있고, 이전에 인도량 그리고 삼 분기 실적 너무 잘 나왔어요. 이런 부분들 저와 같이 히도, 히스토리 쌓으시면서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됐죠. 그럼 이제 십일월 달에는 어떻게 되냐? 결국에는 에프에스디의 지금 채택률이 증가하고 로보택시가 확장됨으로써 지금 최근에 이제 산호세 공항 부분까지 확장이 되면서 뭐라 그랬죠? 이 공항에서의 지금 호출 택시가 얼마나 지금 잘 일어나는지가 정말 관건이다 라고, 여기서 이제 사고 없이 데이터가 잘 발전되면은, 어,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훨씬 더 두 단계, 세 단계 앞당겨지는 시기가 올 거라고 확장되고요. 그렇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전기차 부분이 아니라 시장에서는 이제 아, 로보택시로 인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나도 테슬라 사야 되겠다. 나도 이 이 점 오만 불짜리 테슬라 로보택시 사이버캡 사서 나도 로보택시로 운행시켜야 되겠다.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죠. 그리고 사 분기에는 모델 와이엘, 그러니까 육 인승 버전이 나온다는 겁니다. 육 인승 버전은 지금 중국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죠. 이제 재구매율이 오십 퍼센트다 라는 데이터가 있고요. 어, 기존에 모델 와이 쓰리 하셨던 분들도 이 육 인승을 다시 한번 산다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인도량 전 세계적으로 확대가 되면, 중국에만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확대가 되면은 인도량이 늘 수밖에 없다는 거고, 플러스 저가형. 저가형이 나왔지만 이번엔 가격이 다소 실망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걸 뭐가 메꿔준다? 로보택시, 이 사이버캡이 메꿔준다. 진정한 저가형은, 진정한 저가형은 이 사이버캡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으면은 이거에 대한 지금 인도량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디자인적으로나 생산 라인 체계를 거의 다 마무리되는 단계고, 이 사이버캡 같은 경우에는 생산 속도가 한, 한 대 만드는데 오 초예요.
음, 그만큼 굉장히 빠르다는 겁니다. 오 초에 한 대씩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버캡이 나오면서 인도량 판매가 잘 되면은 결국에는 전 세계적으로 인도량 폭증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이걸로 이제 소프트웨어 공급만 되면은 이제 에프에스디를 통해서 일반 개인들도 이 로보택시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돈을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내가 자든 말든 간에 밤에 로보택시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소프트웨어로 계속 돌아다니면서 음, 승객을 태워주고 로보택시 운행을 가능하게끔 만든다. 이런 흐름을 읽으시면 좋겠고, 그럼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되냐? 앞으로의 이런 관련주들, 로보택시 관련주, 그리고 지금 십일월 주총 뭐죠? 휴머노이드잖아요. 휴머노이드. 음, 휴머노이드에 대한 관련주들을 우리가 잘 준비하고 있어야지 테슬라에 더 잘 투자할 수 있어요. 테슬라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왜 장기 투자 잘하는지 아세요? 저도 그렇고 기존에 이 수익금, 이 여유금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수익금은 사라져도 상관없다. 근데 뭐 다만 테슬라가 사라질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손실이 없으니까 흔들림이 없는 거고, 높은 확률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으니까 계속해서 수익이 누적돼서 쌓여가지고 결국엔 수익을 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좋은 걸 알지만은 나는 왜 못 살까? 나는 왜 매수를 머뭇거리고 있고 어, 단기적으로 롱만 보고 숏만 보다가 이렇게 계속 큰 수익을 먹지 못할까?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거를 해결해 드리고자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로보택시 관련주나 휴머노이드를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이제 이 차 대시세 휴머노이드를 봐야 된다는 거고요. 일론 머스크가 말했죠. 휴머노이드가 테슬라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다. 캐시우드는 말했어요. 로보택시가 이십육 년 테슬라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거라고. 정말 두 가지가 주-, 중요하고요. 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싹 한번 미국 증시 관련주들로 다 정리했습니다. 최근에 중국에서 휴머노이드 손, 이 테슬라에서 주문 생산을 하니까 관련주가 폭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미국 시장에서 휴머노이드 이 관련주가 엮이면은 엄청난 폭등을 한다는 건데, 과거 사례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블링크 차징이라고 해서 과거에 전기차 충전 수혜주가 있었어요. 테슬라가 이때 대시세 상승을 팔백 퍼센트 했는데 이 블링크 차징은 이천이백 퍼센트가 상승했다는 거죠. 이런 미국에서도 테마성 부각으로 오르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휴머노이드가 붙으면은 훨씬 더 크게 간다 이겁니다. 이렇게 이런 곳에서 이천이백 퍼센트가 아니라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먹고 또 테슬라에 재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 우리도 투자할 수 있구나. 근데 기간적으로 바-, 바로 투자하고 싶으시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먹고 그 수익금으로 투자하시는 거죠. 음, 이 부분에서 어떻게 투자하는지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정말 쉬운 게 미국 시장이기 때문에 상한가 제도가 없습니다. 하루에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갈 수 있는 게 미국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가총액이 가볍고 테마성이 부각이 되면 밈주식으로 하루에도 천 퍼센트가 뜨는 게 미국 시장인데, 여기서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어디서? 좋은 종목을 윗구간이 절대 아닙니다. 이게 마켓메이커들은 프로그램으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려요. 조정 파동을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위로 올리고 이런 파동의 형태를 주는데 항상 우리는 아래 파동만 집으면 된다. 이런 아래 파동만 집으면서 접근하시면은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 너무 쉽고요. 길게 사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어, 이러한 부분들을 말씀드렸고 싶고, 이런 채널 하단 부분 내가 매수할 때 한 channeling을 그려보고 파동을 그려보세요. 내가 하단 부분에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이런 종목들이 그럼 적냐? 굉장히 미국 시장은 많습니다. 음, 테슬라와 연동되고 엔비디아와 연동돼 있는 숨은 테마성 관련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게 실제로 안 해보셔서 그렇겠지만은 세부적으로 접근하시면은 관련주들이 차고 넘친다는 겁니다. 이런 좋은 종목들 하단 자리가 지금 너무나도 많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구독자님들한테 알람 신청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그래서 링크 클릭해 주시고요. 링크 클릭하시면은 바로 구글 폼 링크가 뜨는데, 이게 구글 폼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한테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벤트 꼭 챙겨가시고 테슬라하고 엔비디아와 협력사 저평가주 이거 무조건 체크해주세요. 나머지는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읽어주시고요. 무료로 정보를 받아볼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채널 하단 부분에서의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때 제가 알람을 계속 쏴드릴 거고, 왜 어떤 종목인지 어떤 회사하고 어떻게 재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무료를 받아볼 연락처 정확하게 기업해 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은 끝납니다. 오늘 영상에 대해서는 차트 분석에 대해서 정확히 좀 해드리고, 새로운 이제 테슬라가 저가형 모델이 아 사이버캡이 될 수 있는 힌트가 나왔어요. 이게 진짜 폭발한다면 인도량이 전 세계적으로 폭발할 수밖에 없는 지금 인프라가 이미 구성되어 있거든요. 음, 사실 이번에 저가형 전기차가 나와, 나와가지고 스탠다드라고 발표했을 때 실망감이 다소 있었어요. 음, 왜냐하면 기존 차량 가액가 오백만 원에서 뭐 한 칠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별도의 이런 거였는데, 지금 사이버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천오백만 원 최대 천오백만 원 이상이 싸진단 말이죠. 이거는 충분히 해볼만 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세컨카를 사용하기엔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다.
게다가 에프에스디가 되면은 우리가 아, 이걸로도 우리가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겠구나 읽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이런 인사이트 가져가시고요. 음, 앞으로도 테슬라 주주로서도 계속 응원하면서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